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버랩스입니다. 일단 오디오 체크 한번 해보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오디오는 세팅이 괜찮게 된 것 같고요. 설정을 조금 바꿨는데 결과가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채팅창 오른쪽 위에 띄워놨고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진행할 게 있죠. 저는 항상 다음 부동산 이쪽으로 해서 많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안양자이 더 포레스트, 여기는 이제 <clears throat> 청약이 마감이 됐습니다. 여기까지는 제가 방송을 하지 못해서 조금 아쉽고요. 자, 그리고 어디 보자. 채팅창을 조금 봐가면서 할게요. 저도 요걸 좀 준비를 해야 되니까. 높이를 800으로 바꾸고 너비를, 아, 피곤해요. <laughs> 생생부동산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세팅이 왜 그러지?
화면을 좀 크게 해서 봐야지. 아우, 보이질 않아고. 오디오 입력, 마이크, 브라우저. 브라우저가 두 개가 있네. 브라우저 이렇게까지 필요가 없는데. 하나 지워버리고. 너비, 높이 600, 800 맞고. 자, 지제역, 반도체밸리, 쌍용 더 플래티넘이요? 예, 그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이 발은 잘했고요. <laughs> 더 느린 거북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제역 쪽이다. 그러면은 요거 1호선 타고서 쭉 내려가고 평택까지 가야 되네. 수원, 병점, 오산, 평택 이쪽일 텐데. 분양 임박해서 나와 있는 게 하나 있는데 이건가? 지제역 반도체밸리 쌍용더 플래티넘. 어우, 세대수가 많다. 잠깐만. 어허, 일전에 우리 분양권반 현장을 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 했었던 거보다는 이제 조금 옆쪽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리적으로 봤을 때 저는 그 동네를 그렇게 선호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근데 여기 지제역 반도체밸리 조금 돌았어요. 조금. 예. 근데 여기 한번 볼까? 아이고, 오늘 이렇게 방송 준비가 힘이 드냐. 아이고. 아, 지제역 반도체밸리 쌍용더 플래티넘. 자, 그럼 이거 한번 볼까 합니다. 예, 여러분들하고 같이 살펴볼게요. 오늘 조금, 아, 잠깐만. 이거는 아직 공고가 안 나왔기 때문에 평면도나 이런 게 아직은 없을 것 같은데 다음 달에 진행이 되고 그런 거라 조금은 정보가 많이 부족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단 그래도 한번 볼게요.
자, 그럼 이제 슛 들어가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버랩스입니다. 여러분들과 같이 오늘은 지제역이죠. 평택, 지제 이쪽까지 해서 한번 쭉 내려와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부동산 현장의 생생 소식통님이 말씀을 하신 거는 지제역 반도체밸리 쌍용도 플래티넘, 이게 이제 다음 달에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한번 보려고 합니다. 뭐 괜찮다고 하니까 한번 같이 볼게요. 그래서 지금 라이브 방송과 같이 진행을 하는데 더 느린 거북이님도 계시고 또 다른 많은 분들이 와서 같이 하고 계십니다. 자, 멀리서 지도를 먼저 보신다면은 항상 지도를 먼저 멀리서 보시고 난 다음에 시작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기 서정역 있죠. 여기는 이제 평택 국제고덕신도시, 그리고 이제 어디 보자. 여기 쪽이 이제 삼성전자가 되게 삼성전자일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은 지제역 앞에 이제 이마트 굉장히 유명하죠. 예. 환지 개발 방식으로 해서 옛날에 해갖고 여기 뭐 소송에 소송이 뭐 아주 그냥 보통이 아니었었죠. 법무사들 돈 많이 벌었을 겁니다. <laughs> 야, 그거 돈 받은 거 내가 다 배보상 안 해도 되게끔 해서 내가 다 파토 내줄게 해갖고 아주 그냥 아휴, 하여튼 평택이 시끌시끌했었죠. 금액이 많이 올라가다 보면은 시끌시끌하게 돼 있습니다. 예. 근데 여기서 약간 이 지하철 1호선 라인 있죠. 지하철 1호선 라인이 쭉 있는데 여기서 오른쪽이 됩니다. 그래서 이쪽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조금 더 멀리 가시게 되면은 여기 브레인시티까지 해서 나오게 되는데 여기까지는 안 가도 될 것 같고 여기까지 간다 그러면 사실 좀 멀고, 그래서 일전에 이제 지제역 반도체 밸리 했을 때 이제 제풍 요것도 진행을 했던 기억이 나는데 여기는 그래도 삼전하고 거리가 이제 조금은 있습니다. 이제 이쪽으로 해서 이제 오토바이 타는 길로 해서 좀 돌아가야 되고 하니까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죠. 그때 했었던 거에 이제 바로 옆에 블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케이스는 아직 지도상에 나와 있거나 뭐 그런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혹시나 지금 버퍼링이 조금 걸려서 말씀을 하신 분들이 계신데 지금 버퍼링 상태는 괜찮은 것 같은데, 예. 그리고 동시 시청자 수 6명. <laughs> 별로 없죠. 왜냐면 저도 지금 야구보다 깜빡 졸아갖고 저도 지금 <laughs> 자다 깨갖고 방송을 하다 보니까 많이 늦은 시간이죠. 예, 이 시간대는 많이 없습니다. 예, 이 시간대는 부동산 방송이나 이런 거는 별로 안 하고, 이쁜 누나들이 많이 활동하는 시간이고 막 그래갖고, 지금은 우리 참 공부 열심히 하시는 분들밖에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상태는 뭐 연결 상태는 우수하다고 다 뜨고 있고, 저도 계속 이제 라이브 방송하면서 버퍼링 체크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 정도면 일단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일단 우리 쪽 컴퓨터에서는 일단은 괜찮습니다. 자, 일단은 그래서 이제 거시적으로 봤을 때 이제 대표적인 대략적인 이제 지도상에서는 이제 어디쯤인지 위치는 확인을 하게 된 것 같고, 여기 제품 같은 케이스는 예전에 피가 조금 떴었죠. 예, 거래가 좀 그래도 돌아갔습니다. 제법. 그래서 이제 그 옆에 블럭에서 한다고 하니까 여기도 조금 그래도 좀 돌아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같은 케이스는 다 뭐 송탄 2공장 무슨 뭐 다 화학 뭐 나와 있고 그래갖고 수요는 있습니다. 평택은 계속해서 그 도시 자체가 커나가는 도시이기 때문에 수요 자체는 있어요. 그런데 여긴 뭐 다 뭐 대표적인 공장 단지고 그래갖고 공업도시죠. 예, 대표적인 공업도시 이렇게 해서 생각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공기가 막 그렇게 좋을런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뭐 서울보단 그래도 뭐 낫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4억 7,800에 예전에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103 타입이 84 타입이죠. 이제 100, 아, 요게, 예, 4억 7,800으로 해서 경쟁률은 한 2대1 정도 나왔다고 합니다. 근데 4억 7,800 요거를 했을 때가 그렇게 오랜 시간이 지나지 않았었기 때문에 오래 진행을 했었거든요. 오래. 근데 그럼 요거는 나중에 한 5억 정도에서 나오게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이렇게 예측을 해봅니다. 자, 1340세대. 아, 많다. 여기는 몇 세대였었지? 여기도 1152세대. 아, 아무리 제가 방금 이제 평택이란 동네 자체가 굉장히 많이 커나갑니다 라고 해서 말씀을 드리긴 했습니다만은 1100세대가 있는데 또 그 옆에서 1340세대가 들어간다. 아, 이거 힘든데, 이거 쉽지 않은데 만만한 일이 아니에요. 자, 쌍용이 진행을 합니다. 쌍용 잘해요. 괜찮아요. 쌍용이 아마 예가인가 그렇죠? 아, 쌍용 플래티넘이지. 쌍용 플래티넘. 예. 가장 높은 층이 29층 평택시 가재동 450-2번지에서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뭐 주변에 뭐 아무것도 없죠. 예, <laughs> 이 동네는 뭐 다른 아파트를 비교 대상으로 할 만한 게 얼마 전에 있었던 제품 말고는 없으니까. 근데 이제 송탄 초등학교까지는 1.2km, 초등학교가 1.2km가 나오고 그러면 조금은 어렵죠. 근데 서울 같지는 않으니까 이 근처에서는 1km 정도 나가는 것은 뭐 거의 기정사실이죠. 근데 조금 더 옆에 넘어간다면은 거기는 평택고덕 국제신도시가 있죠. 거기 같은 케이스는 뭐 다 초품하고 그러는데 여기서는 이제 그게 되지 않아서 조금은 아쉬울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전국입니다. 전국구. 그래서 다주택자도 오케이고 19세 이상이면은 전국 어디서나 다 청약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6개월 후에 무제한 전매. 6개월짜리는 뭐 거의 다 전매 제한이 없다고 봐야죠. 사실상 현장에서는 매매 예약도 걸어버리고 뭐 잔금 있고 하다 보니까 6개월은 금방 넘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중도금 대출보다 먼저 전매가 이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6개월 전매 기간은 거의 의미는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거주 의무도 없고요. 재당첨도 없고 중도금 대출 보증 제한도 없다고 합니다. 있으면 안 되지. 여긴 지금 청약이 지금 대마로 지금 그러고 있는데 여기서 지금 여러 가지 핸디캡을 계속 걸면은 안 될 것 같고요. <laughs> 자, 사업 안내 쌍용도 플래티넘 한번 보시겠습니다. 도시개발 사업으로 해서 진행하는 공동 1구역이죠. 지하 2층에서부터 29층까지 1340세대. 이제 84가 막내구나. 5984인데 보통은 59나 뭐 74 이런 게 없고 84가 여기서 막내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896세대 84A가 주력으로 나가는 평면이 되겠습니다. 브랜드는 뭐 쌍용이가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뭐 래미안이나 이런 데는 아니니까 봐도 모르겠습니다. <laughs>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입지 사업 안내 받고 입지 환경을 볼까? 예. 저녁은 먹었지만은 배가 고픕니다. 치킨을 시켜놓고서 방송을 했어야 될 것 같은데 치킨을 시키지를 못했습니다. 내가 치킨을 한번 먹으면서 같이 먹방 한번 하십시다 계속 벼르고 있었는데 그게 지금 아직 안 됐네. 깜빡 조르는 바람에. 그죠? 자, 여기가 이제 지적 반도체 밸리라고 해가지고 1블럭에 이게 들어가고 2블럭에는 이제 제품이 들어가고 3블럭이 아마 또 제일풍경채죠. 아마 그렇게 된다고 하는 것 같고, 아까는 초등학교가 1.2km 정도에서 나온다고 했었는데 이제 여기 동네 자체가 다 세팅이 되게 되면 앞에 근린공원 하나 깔아주고 초등학교는 다 갖다 준다고 합니다. 그래야지 도시개발 사업이 진행이 된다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요 정도는 생각을 하고서 다 세팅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지, 초등학교 정도는 해줘야 젊은 엄마들이 이쪽으로 이사를 가고 하죠.
그래서 아까 다음에 나와 있었던 그 부동산 소식에 나와 있던 1.2km는 이제 지금 이게 반영이 되지 않은 거기 때문에 이거는 도시개발 계획이랑 요건 이제 국토부에서 진행을 하는 거고, 요 앞에 있는 초등학교 용지를 가지고 이제 국토부에서 배정을 해주긴 해줬는데 그걸 가지고 이제 나중에 교육부에서는 이제 알아서 하겠죠. 예. 항상 둘이 그렇게 막 손발이 잘 먹거나 막 그러진 않아요. 예. 안 친한 것 같아 둘이. 우수한 교육 환경, 초등학교와 유치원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낫지. 1.2km보단, 그죠? 예. 직주근접, 예, 평택 거기 삼성까지는 뭐 한 1km 정도 나온다고 하니까. 멀티 인프라, 아주대병원, CGV, 홈플러스 이게 다 어디 있는데? 아, 단지 앞 상업시설에 이게 이제 들어간다고? 아주대병원이랑 같이. 아, 여기에, 예, 그거는 저도 옛날에 한번 들어본 거는 같습니다. 근데 계획은 계획이지 예정은 예정이고 해야 말이지, 그죠? 예. 근데 가봐야 할 것 같은데. 예. 자, 평택 지제역 SRT와 1호선 그리고 송탄 IC, KTX가 예정이 되어 있고 GTX-A가 예정이 되어 있고 연장 추진. GTX도 아직 안 됐는데 뭐 완공도 안 됐는데 <laughs> 뭐 연장 추진은 뭐 나중에 가서 생각하는 걸로 하고, 그리고 저는 동부 고속화도로 예정, 뭐 평택, 제천 고속도로, 그러니까 도로교통은 저는 그렇게 많이 뭐 반영을 한다고 이야기를 하지를 않습니다. 도로교통은 저는 안 쳐준다 그래요. 항상 철도교통이 중요합니다. 도로교통은 뭐 어디 뭐 도로가 없는 데가 있어, 그죠? 예. 배 많이 고픈데 자다 일어나니까 이거 아무래도 치킨을 시켜놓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예. 또 얼른 끝내고 여기는 어차피 평면도가 없기 때문에 일찍 마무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프리미엄, 이 동네에 대한 프리미엄. 내가 봤을 땐 피가 붙기가 쉽지가 않은데 그래도 이제 피가 붙기는 붙을 겁니다. 예. 근데 이런 데는 이제 좀 많이 커져 나가야 되는데 3개 블럭, 3개 단지밖에 없다 보니까 조금 더 커졌으면 좋겠는데, 그죠? 그래야 이제 삼정 거랑 같이 해서 좀 파급 효과가 좀 생겼을 것 같은데, 아, 그 옆에 있는 뭐 아까 봤었던 뭐 반도체 밸리 거기랑 여기랑 좀 거리가 좀 있고 하다 보니까 좀 그렇습니다. 자, 만족도가 높은 실내 수영장. 또 실내 수영장이 있어. 이렇게 되면 이거는 괜찮지. 아유, 모니터 꺼졌다. 아이고야, 이거 어떡하지? 아, 죄송해요. 잠깐만요. 내가 뭘로 발로 건드려갖고 지금 모니터가 나갔어요. 와, 이거 당황스럽네. 잠깐만요. 뒤에 손 좀 보고 올게요.
죄송합니다. 제가 발이 길어가지고 발장난을 좀 치다가 건드렸어요. 와, 이거 다 꺼졌네. 와, 다행이다. 자, 일단은 제가 우리 그 아파트에 여러 가지 부대 시설이 있긴 있는데 그 중에서 컨시어지 서비스니까 밥은 줘야 되고 뭐 여러 가지 뭐 세탁물 서비스랑 뭐 이런 게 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근데 수영장이 있냐 없냐 이건 제가 항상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는 수영장이 있네. 쌍용에서 게다가 이 동네에서 이게 수영장이 있을 만한 그거는 아닌데, 근데 수영장이 있어? 그러면 좋아요. 옛날에는 수영장이 있고 그러면 굉장히 그 관리비가 많이 나온다고 해서 싫어하고 그랬었는데, 요즘은 이렇게 프라이빗한 거를 좀 많이 선호하는 그런 시대다 보니까 요거 있으면 좋아합니다, 사람들이. 요거는 좀 인정. 뭐 프린트 뭐 다시 켜지고 뭐 난리 났지 뭐 지금, 그죠? 아, 나 졸면서 방송하다가 깜짝 놀랐네. 또 이런 적은 또 처음이라. 자, 치킨 쿠폰을 드렸습니다. 금방 안 주무시려면 지금 시켜 드세요. 어우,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전에 그 수강생 한 분이 저기 교수님 치킨 하나 드세요 해서 치킨을 시켜서 줬는데 고추 치킨을 시켜줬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치킨을 쓰는데 쿠폰을 쓸 줄을 몰라갖고 한참을 헤맸어요. 예, 쿠폰을 쓸 줄을 몰라갖고 그래갖고 했는데 또 마침 고추 치킨인 거여서 아, 매운 거 못 먹는데 어떻게 하지 했는데 맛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떤 치킨 쿠폰을 시켜주셨는지는 모르겠지만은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예. 자, 더 느린 거북이님, 마곡 같은 업무지구로 연결되는 고속도로도 안 쳐주나요? 예, 안 쳐줘요. 예. 고속도로라는 것 자체는 일단 도로 자체를 이제 그렇게 저는 쳐주지를 않아요. 저는 진짜 인간적으로. 예. 자, 모가지가 길어서 슬픈 짐승이란 말은 들어봤어도 발이 길어서 슬픈 남정네라는 말은 못 들어봤슈. 예. 발이 길죠. 예. <laughs> 그러다 보니까 아, 예. 전원 그 전기 플러그를 건드려갖고 깜짝 놀랐네. 예. 아, 참 이래갖고 이거 저기 조명도 나갔구나. 잠깐만요. 조명을 하나 새로 사지는 않았고 집에 있는 걸 갖고 왔어요. 예, 얼굴이 너무 새까맣게 나오고 그래갖고 카메라 그 보정도 해갖고 좀 올리고 여기 그 웹 카메라 그것도 올리고 조명도 하나 집에 있는 거 안 쓰는 거 좀 갖다 놓긴 했는데 그래도 못생긴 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예, 답이 나오질 않습니다.
청약 안내 받고 입지 환경은 어차피 보게 되면 거의 다 비슷할 거라고 아까 했던 내용이 그대로일 거고, 교육 특화, 커뮤니티 특화, 그래서 이제 아까 수영장이랑 이제 그런 부분이 나왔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학원, 우리 아이를 위한 최상의 교육 특권 무상으로 드립니다. 종로 엠스쿨 다 필요 없어요. 지가 공부를 안 하는데 안 돼요. 예. <laughs> 20년 최장수 학원. 저도 현장 바닥에 들어온 지 한 10몇 년 됐는데 20년까지는 안 됐고, 강의를 한 지도 한 15년 됐는데 20년까지는 안 됐죠. 예. 내신, 특목고 이런 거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전 과목 온라인 교육 서비스, 개인별 맞춤 학습 전략 컨설팅. 제목이 너무 길다. 자, 그래서 하여튼 교육을 특화했다고 하고, 커뮤니티 특화는 뭐지? 수영장, 그죠? 아까 얘기했던 거. 수영 강좌 프로그램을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초등 생존 수영, 수영 강좌 중급 고급, 아쿠아로빅. 그거 아세요? 진짜 쓸데없는 야밤에 진짜 완전 뻘소리긴 하는데, 아줌마들이 수영 강사하고 그렇게 썸이 많이 난다네. 못 보고 만나서 이제 그럴지도 모르겠습니다. <laughs> 줌바 댄스, 줌바 댄스가 뭐지? 예, 체형 교정 필라테스 효과 없고요. 예, 그룹 PT 안 나가고요. 골프, 골프 괜찮지. 요즘 스크린이나 골프가 대세니까 골프를 치면서 또 그렇게 바람을 많이 핀다네. 하여튼 골프, 예. 진짜 자다 깨갖고 진짜 쓸데없는 소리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진짜. 자, 청약 신청에 대해서 여러 가지가 나와 있고 그러는데, 반도체 밸리 뜯어보기, 평택 집중 분석, 부동산 규제 한눈에 보기, 이런 거는 좀 봐놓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은 이 동네에 대해서 이제 정리를 싹 해놓은 거기 때문에. 예. 자, 평택은 아까 전국이 다 가능하다고 했는데 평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평택은 전국이 다 청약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고덕에서는 3년, 브레인시티는 3년, 근데 여기는 반도체 밸리는 전매 제한이 6개월이라고 합니다. 완화가 됐죠. 예, 완화가 돼서 그런 거니까. 기존의 1주택자는 처분 의무를 다 이제 폐지했다고 하니까, 예, 아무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괜찮아요. 그냥 규제 없이 그냥 다 진행을 할 수 있다라고 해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평택, 이 동네는 좀 공부를 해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죠. 10년 만에 인구가 34%가 증가가 됐다고 그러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내용이 그거예요. 평택은 계속해서 그 인구가 증가를 해 나가는 지역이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그 도시개발 계획이 세팅이 된 게 아마 80만인가 100만인가 아마 그렇죠. 예.
산업단지만 20개를 조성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제대로 해서 돌아가는 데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예, 평택. 근데 꽃 피우려면 좀 시간이 오래 걸려요. 예. 그래서 이 정도에서 나와 있고 그런데 여러분들하고 같이 봤을 때는 이 정도만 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주대병원 1.2km. 아주대병원이 아마 여기에 같이 들어가는 게 아니고 초등학교는 이제 아마 여기쯤에서 아마 같이 들어갈 거거든요. 아마 여기쯤에 여기 저기 공원 하나 들어가고 쌍용 플래티넘 여기 들어가고 이제 여기 이택지 좀 들어가고 여기 단지 하나 더 들어가고 여기 이제 또 여러 가지 상업시설 좀 들어가고 하는데 1.2km라고 해서 얘기하는 건 아마 여기쯤일 거예요. 저도 아마 여기를 했을 때 여기서 본 것 같아. 1.2km니까 아마 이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어디 하나 있었는데 이때 대광 로제비앙을 진행을 할 때 아주대병원이 하여튼 여기 어디에 들어간다고 했어. 예. 요건가? 요 학교용지구나. 학교용지, 공동주택용지, 대광 로제비앙을 했을 때 여기에서 이제 여기 홈페이지 막 들어가서 보고 했을 때 아주대병원이 여기 근처에 들어간다고 했으니까 이건가? 방송을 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기억이 안 납니다. 예. 하여튼 예. 그래서 일단은 아주대병원 같은 데가 이 정도 1.2km다 그러면은 진짜 여차하면 걸어갈 수도 있는, 여차하면 뛰어갈 수도 있는 지역이기도 하고 그 정도 가까운 거리고 그러니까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하나쯤 있으면은 좋죠. 애가 아플 때 그리고 엄마가 아플 때 상당히 애가 많이 탔는데 이런 병원이 있고 그러면은 상당히 큰 프리미엄을 부여를 할 수가 있지요. 자, 일단은 저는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요. 저는 덕분에 생생정보통님이 주신 쿠폰을 가지고 맛있게 이제 야근을 하면서 야식을 즐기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잠 좀 깨고, 예, 치킨도 좀 먹고, 예, 그렇게 하면서 좀 정리 좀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늦은 시간에 갑자기 진행을 하게 돼서 죄송합니다. 내일도 또 할런지는 모르겠습니다. 내일 아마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예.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함께한 시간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치킨 쿠폰 아싸.
어우, 콜라 1.2리터. 아, 콜라가 필요했는데. 자, 잔. 푹 주무시고 편안한 밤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말씀.